예, 카페 미셸입니다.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 터미널 내에 있는 예, 푸드랜드 슈퍼마켓 왔습니다. 어디?
นี่ Dentiste.
아, 여기 있네. 예, 제가 개인적으로 여, 어, 어, 제가 덴티스트에 대해 치약을 좋아하는데, 어, 여기 지금 가격이 백구십팔 바트네?
이거 세트 세 개, one, two, three, 삼ร้อยสาม
백구십팔 바트, 백구십이 바트는 뭐야? 어, 이게 big size인가?
Big size.
어, big size. 잠깐만.
어. This big size same same size.
아, 똑같아?
어. 이 big size, same size.
아, 이거는 스- 조금 medium?
어, medium size.
이게 big size?
음.
백구십구 바트인가? 이거야?
음.
이거 뭐야?
이거 사이즈.
아, this style.
이거 사이즈. 이거 사이즈 백육, 백구십팔.
아,
이거.
아, 백 밀리리터구나.
어, 이거, 이거 사이즈, 이거 사이즈, 이거 세트, free one.
아,
이거.
아,
사이즈, 사이즈.
아, 이건 세 개 세트?
어, 세 개. 삼백오십사 바트.
아, 잠깐만. 아, 덴티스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어, 이걸 사고 갈까 했네요. 예. 예. 영상은 일단 잠깐 다시 접고요. 예. 잠시 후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자, 덴티스트를 좋아. 예. 예.